Hi, 리비입니다. 오늘은 박막례 할머님 비빔국수입니다. 요거 간장비빔국수 제가 만들었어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 거기에 파김치랑 오렌지 주스 같이 먹겠습니다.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달짝 짭조름 새콤, 거기다가 마늘 맛이 진짜 다 했다. 마늘 맛하고 고소한 깨맛하고 파김치랑도 진짜 잘 어울리고, 채소를 30초만 삶아가지고 채소가 많이 흐물해지지 않았어요. 좀 아삭아삭함이 아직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파김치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요.
와, 솔직히 간장이랑 설탕 맛만 나면 무슨 맛으로 먹어 해서 안 먹었는데 맵지 않으면 맛이 없을 거라는 그딴 생각을 했던 과거의 나를 반성한다. 아, 진짜 고춧가루 안 들어가면 맛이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와, 진짜 꿀조합 레시피야. 지금 이제 조금 남았으니까 여기다가는 고춧가루를 조금 뿌려 먹어볼게요. 물론 할머님이 하신 원래 버전이 있지만 인터넷에서 보니까 고춧가루 조금 뿌린 버전도 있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남은 거 조금만 맵게 해가지고 이 와중에 야채 편식하는 거 봐.
그냥 버전도 맛있고 고춧가루 넣은 버전도 맛있어요. 좀 먹다가 고춧가루를 넣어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완전 맛있다. 네, 잘 먹었습니다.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레시피 자체가 황금 레시피인데 저는 워낙 매운 걸 좋아해서 거기다 고춧가루 조금 더 추가한 것도 맛있었어요. 근데 원래 워낙 맛있는 레시피여서 고춧가루 추가할 필요 없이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소면 킬러, 면 킬러 레시피였고요. 이거는 야채를 많이 한 건지 면을 적게 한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거 촬영 종료하고 다 주워 먹을 겁니다. 그러면 오늘도 너무 맛있게 먹었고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려요. 오늘은 여기서 끝!